5월 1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2장 16절부터 26절 말씀으로 허무에서 찾는 길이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인간으로서 갖는 의식 중에 가장 처절한 게 무엇일까요? 허무함입니다. 허무함만큼 인간을 낙심하게 하고 좌절하게 해서 한숨 짓게 하는 게 없습니다. 지금은 멀어졌지만 전 영화를 무지 좋아해서 돈이 모이면 몰래 숨겨놨다가 보고 싶은 영화가 들으면 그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한 번은 돈이 없는데 보고 싶은 영화가 들어와서 그 영화를 보고 싶어가지고 출구로 사람들 나오는 그 틈새로 몰래 들어가가지고 화장실에 30분 이상 숨어있다가 영화가 시작돼가지고 영화관을 들어가 보기도 했었습니다. 저 소년 시절 로버트 드니로라고 하는 기억에 남는 배우가 있었는데 지금도 물론 그런 현역 배우긴 하죠. 1978년에 개봉했던 그 월남전을 배경으로 한 젊은이들이 겪는 그 전쟁 후유증, 그리고 젊은 아들의 고백, 고뇌, 이런 배경으로 한 디어 헌터라고 하는 영화에서 마이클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연기를 했는데 그로 인해서 아주 강렬한 인상을 받아가지고 거의 한평생을 그를 기억하게 됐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배우였죠. 근데 그로 인해 가지고 이상하게 인생의 허무를 그를 통해서 실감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우연히 그가 79세에 아들을, 딸인가 뭐 얻었다는 그 소식을 듣게 됐는데 그때 그 받은 느낌이 제게 그런 생각을 주었어요. 인생의 끝에 거둘 수 있는 게 고작 그것뿐인가? 그런 그 스스로의 질문, 뭐 의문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걸 제기하면서 다른 것인들 채워줘서 만족할 게 있겠나? 그런 생각이 미치자 세상에서 날이 가고 달이 갈수록 포만감으로 채워줄 수 있는 게 없구나. 채워지는 것 같아도 결국 채 눈 사이로 새어나가 아무것도 남을 게 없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에 절감하게 됐습니다. 현실의 무지한 빈곤과 궁핍에 채워졌던 그런 공복감 때문에 괴로우던 시대에 살던 터라 대리만족이라도 얻으려던 그 이율배반적인 감정이 그로 인해 가지고 뒤틀렸던 것 같습니다.
전도서 2장 16절 이하에 지혜로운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이나 영원히 기억되지는 못할 것이며 언젠가는 다 잊혀지고 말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도 죽음에 있어서는 어리석은 사람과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산다는 것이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 세상의 모든 일이 다 괴로운 것뿐이고 허무하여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인간만이 감정과 의식 속에 허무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본능에 의해서 무의식 중에 행하는 것은 몇 동물 중에서 찾아볼 수 있겠지만 허무감에 몰두해서 그 의미를 숙고하고 그 허무의 답을 얻고자 하는 심사숙고하는 그런 것은 인간이 유일합니다. 아마도 그래서 그에게 구원의 길이 있는 건지 모르죠. 코끼리도 죽을 때가 되면 코끼리 무덤이라고 하는 늪으로 가서 스스로 그 늪으로 들어가서 생을 마감한다고 하고, 맹수의 왕이라고 하는 사자도 결국 죽을 때가 되면 무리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고 아무도 없는 외진 곳으로 가서 거기서 결국 굶어 죽어가는 걸 내셔널 지오그래픽 채널에서 보았습니다. 시편 89편 47절에 보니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말씀합니다. 의식이 민감해서 사는 것에 대한 의구심을 갖는 이들 중에는 자신이 겪게 되는 공허함과 허무감 때문에 매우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전에 보면은 공허함이라는 것은 삶의 목적이나 의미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고 기쁨과 보람 같은 그런 감정에 대해 채워지지 않는 텅 빈 것 같은 허기진 감정 같은 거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공허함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행복하거나 삶의 동력을 유지하거나 하지 못하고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 왜 살아야 하는가 하는 그 의미 목적을 잃어버리면서 결국 좌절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많은 재물도 소용없고 일정 이상 원하는 위상도 소용없고 아무리 가까운 친지가 있어도 그 별 도움이 되질 못합니다. 잠언 23장 5절에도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고 말씀합니다.
덴마크의 실존주의 철학자인 쇠렌 키에르케고르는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는 그런 저서에서 인간은 유한적 인생의 실존을 느끼고 삶을 누리면서 무한한 자기 확대를 원하고 꾀하지만은 결국 그는 좌절에 부딪히게 되고 이 좌절의 막다른 상황에서 인간은 결국 절망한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이 자기 자신에 있어서 허망함과 공허함 이걸로 인해 가지고 절망하게 되고 인생을 포기하거나 그만 누락되고 마는 거예요. 죽음에 이르는 병 증세에 포함되는 게 바로 절망에게 하는 공허한 허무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허무의 끝에 죽음이 도사리고 있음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시편 94편 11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말씀합니다. 공허함과 허무를 인지하는 인간만이 그 끝에 길이 있을까 해서 찾아내서 결국 극적인 그 구원의 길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이들이 바로 그들이죠. 공허한 허무감을 느끼지 못하고 좌절과 불안에 이르지 못함으로써 필요성이 없는데 누가 구원의 길에 대한 그런 갈망을 느끼겠습니까? 그런데 불안을 인간의 실존으로 여기는 인간, 그 인간만이 허무의 끝에 소망을 바라게 되고 찾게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이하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찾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유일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길을 찾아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복이 있는 이에게만 허락되는 유일무이한 그 구원의 길 말입니다. 누가복음 13장 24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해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등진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려있는 인생이 느끼는 허무의 끝은 육신의 죽음으로 끝이 나게 돼서 또 다른 절망과 공포를 낳게 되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걷는 이들에게는 약속대로 하나님의 인도에 따른 길을 따라 걸어서 결국 영생을 얻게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2장 8절에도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공허한 인생의 허무를 느끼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한 채 죽음에 이르는 병을 앓게 되면서 그러면서 살아가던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죽음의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해서 구원의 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서 기뻐함과 감사와 환희를 느끼지 않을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믿음 안에 구원이 있고 감사와 기쁨이 있는 거예요. 잠언 11장 18절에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우리는 인생의 허무가 죽음에 이르는 끝이 아니라 그 길 끝에 이어지는 영생의 길이 있음을 깨닫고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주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소망스러운 이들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인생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되도다 하신 그 말씀의 의미를 저희도 이제 어렴풋이 깨닫고 인생의 삶을 살았던 그 결과는 아버지, 정말로 육신의 삶으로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절망이요 좌절이요 희망이라고는 없는 그런 헛된 인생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허망한 그 끝에 구원의 빛이 있어서 하나님이 사랑한 자들을 위해서 베푸신 은혜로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저에게 보내서 대속의 은총을 베푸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으니 오직 믿음으로 구하는 자는 다 그 길을 얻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으니 그 절망과 좌절과 헛된 인생의 그 허망함 속에서 공허함 속에서 우리가 구원을 깨닫고 하나님을 보고 은혜를 깨닫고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만약 우리 인생에 공허하지 않고 허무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 구원의 길을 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세상의 절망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구원의 길을 찾아서 어두운 길을 헤쳐나갔더니 빛으로 임하신 우리 주의 아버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그 길 와중에 있는 이들이나 괴로움과 고통 속에서 아직도 주님 마음의 안정과 평안을 누리지 못한 이들, 그 연약한 이들 하나님 기억하옵소서. 그들을 구원해 주옵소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다 주의 구원이 필요한 자들이니 아버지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건강을 도와주시고 낭패와 심랑에 있는 자들 건져주시고 좌절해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맥이 풀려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 낙심한 심정들도 붙잡아 주시고 어려운 일을 놓고 살면서 삶의 굴레에 치여서 정말로 난감한 가운데 힘들어하는 이들도 아버지 기억하시고 그들의 모든 에게 참으로 그 낙심 중에도 감사하며 어려운 난관 속에서도 감사하며 고통 중에 괴로움 중에도 감사하며 우리 주님께 주시는 영적인 그런 소망으로 인한 기쁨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직 주만 의지합니다. 주의 자비와 긍휼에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